마지막 시대의 징조가 갈수록 더 많이 나타나는 시대인 것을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낄 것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이 심상치 않지요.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때 현상들과 같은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세상이 변해갈수록 우리는 더 깨어있지 않으면 이 시대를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원체 <clears throat> 강한 죄의 권세가 이 시대를 몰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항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강한 영적 권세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과 또 기도 외에는 그것을 이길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 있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무장되어야 되는가, 그것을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영적 권세가 아니면은 우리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하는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땅의 차원을 넘어서는 영성을 가져야 됩니다. 영의 강력한 말씀으로 무장된 성령의 검, 또 악한 영을 대적할 수 있는 강력한 영권을 가진 기도가 없이는 그렇게 이 시대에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2019년도에 여러분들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 하늘 문을 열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기도의 영성이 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왜? 그래야 마지막 시대를 이길 수 있는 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본문을 통해서 그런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해서 보좌에 올라가는 기도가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좀 보고자 합니다. 첫째, 여기 3절에서 보면은 땅에 있는 제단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제단이 나오고, 이게 다 구약 개념이잖아요. 제단에 대해서 나옵니다. 3절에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 있었다고 했죠. 천사는 각자 천사마다 자기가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직분이 있죠. 그건 성도들을 돕는 직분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천사는 성도의 기도하는 일을, 기도에 관한 일을 돕는 천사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단은 두 가지가 제단에 있습니다. 번제단 제단도 제단이고 향을 피우는 제단도 제단이에요. 근데 여기에 제단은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을 말합니다. 분향단에는 금향로가 있고 그 안에 향을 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그렇게 말해요. 이런 것이 좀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계시록 5장 8절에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금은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고 했죠. 이 향은 성도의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땅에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 옆에 천사가 대기하고 있죠. 우리 기도하는 옆에 천사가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 우리 천사를 향로에 담으려고. 그래서 없어지지 않고 모두 천사가 우리가 담을 만한 기도를 다 향로에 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땅에 이 향단, 향분향단에 대해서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잘 알게 될 때 우리의 어떤 기도가 올라가고 어떤 기도가 올라가지 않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향단을 어디다 어떻게 두고 어떻게 관리하라고 하는가를 몇 가지를 보면은, 첫째, 그 향단을 하나님은 지성소 휘장 밖에 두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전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죠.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아주 두꺼운 휘장이 가로막혀 있죠. 지성소에 함부로 못 들어가기 위해서. 그런데 분향단은 성소 안에 있긴 한데 지성소에 제일 가까운 휘장 밖에 놓게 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30장 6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것이며. 이 속죄소가 얼마나 중요한가는 여러분들이 아시죠? 증거궤 법궤 위에 천사의 날개처럼 된 그것이 속죄소인데 그게 하나님이 임재한다는 장소가 그 속죄소예요. 근데 이 향단을 어디다 두라고 했느냐 하면은 지성소가 가장 거룩한 곳인데 그 지성소 가장 가까운 데 향단을 두게 했어요. 성소에는 향단만 있는 게 아닙니다. 떡상도 있고 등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모든 곳 중에 향단을 지성소가 있는 그 휘장 가장 가까운 곳에 향단을 두게 한 거예요. 의미가 있겠죠. 이 땅에서 드려지는 이 성도들의 기도의 제단이 하나님의 보좌 가장 가까운 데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제단과 하나님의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가리고 있어요. 가장 가까운데. 그런데 그 휘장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 그 휘장을 갈라지게 해서 여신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지요, 또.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만이 그 휘장막을 열고 지성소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우리 기도를 하늘 보좌로 올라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땅의 성전은 하늘에 있는 성전의 모형입니다. 하늘에 있는 성전과 연결되어 있어요. 하늘의 예루살렘과 이 땅의 예루살렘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성경에 나오는 보좌 앞 금제단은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그 금제단인데 그것이 이 땅에 있는 제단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의 기도가 이 땅에서, 이 땅의 제단에서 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 보좌에 있는 기도와 연결돼서 올라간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로 향을 살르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아론에게 성소에 있는 분향단에 아침과 저녁으로 향기로운 향을 사르게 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7절 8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거기 한번 읽어보면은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지며, 8절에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아론이 아침마다 향불을 피우는데 아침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고 그 다음에 저녁에 등불 켤 때 향기로운 향을 살려서 아침 저녁으로 향을 살려서 향단에 24시간 계속 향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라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그랬습니다. 성전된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된 우리 몸에 기도의 향이 대대로 끊어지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해서 24시간 쉬지 않고 기도의 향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강도의 소굴이 된 걸 보고 다 뒤집어 엎고 다 청결하게 했죠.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성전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유지되지 못하면은 예수님 우리의 성전을 다 뒤집고 새롭게 회초리로 채찍질로 뒤집는 역할을 하는 거죠. 세 번째는 다른 향을 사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제단에는 하나님이 정하신 향만 살라야 되고 다른 향을 사르지 못하게 했어요. 출애굽기 30장 9절에 보면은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제단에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 외에 다른 향을 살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향은 그것을 만드는 것도 하나님이 정해 주셨어요. 그것을 관리하는 것도 하나님이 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들려고 하는 그 향만 사르지 향이라고 다른 아무 향이나 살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임의로 만든 다른 향을 사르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이죠. 요한일서 5장 14절에 보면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기도를 다 듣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만 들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드리라고 하는 향만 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방법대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제단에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만 하고 다른 것을 거기에 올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번제나 소제나 전제나 술 이런 것들을 올리지 말라 그랬어요. 번제단에 올릴 것을 기도의 단에 올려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분을 하셨죠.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기초로 하는 기도가 하늘에 올라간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공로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기도를 많이 한다고 기도가 다 응답되는 건 아닙니다. 그 기도를 중보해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맨 나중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 보좌로 올라가는 기도에 대해서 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 보좌, 즉 금제단에 드려지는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즉 우리가 기도했다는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보좌 위에 금제단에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 이것은 더 중요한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왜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지 않는 기도는 혼자 부르짖고 애쓰고 땀 흘리다 그냥 땅에서 없어지는 기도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지 않는 것은 땅에서 그냥 사그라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천사가 금향로에 많은 향을 받았다 그랬죠. 그리고 그 향연이 이제 성경 말씀에 4절에 보면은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그랬어요. 이때 향연이란 말이 중요한 말입니다. 향연이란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왜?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합쳐서 하늘에 올라간다 그랬거든요. 그럼 이 향연이 뭐겠어요? 향연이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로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게 하는 도구로 쓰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향연이 있어야 우리 기도가 하늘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향연이. 향연은 향의 연기라는 뜻이요. 즉 향을 태울 때 나는 연기라는 말이죠. 향 자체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금향로에 많은 향을 향 자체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향을 태워서 올라가는 것은 연기입니다. 연기, 향연. 그래서 향은 그것에 불에 태워져야 연기가 나고, 연기가 올라갈 때 우리의 기도가 함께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은 연기를 흠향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번제는 태우는 것이죠. 양을 번제단에 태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양 고기를 먹습니까? 아니죠. 완전히 태워서 뭘 받으시는 거예요? 그 냄새를 받으십니다. 냄새를 흠향하신다 그랬죠. 마찬가지예요. 기도는 기도의 연기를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나중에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향연이 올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첫째는 하나님이 정하신 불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향을 태우려면 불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 불이나 태우면 안 돼요. 향을 태우는 불은 반드시 하나님의 제단에 있는 불만 사용해야 됩니다. 이 제단에 있는 불은 번제단에 있는 불이에요. 번제단에는 양을 태우고 소를 태우게 한 그 불이죠. <clears throat> 그건 하나님이 정하신 불입니다. 이 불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성령의 불이에요. 그런데 이 불만 사용해야지 향을 태울 때 다른 불을 사용하면은 그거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담아서 분향을 했을 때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그 자리에서 그 두 아들을 죽였습니다. 다른 불을 사용했어요. 다른 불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성령으로 기도하고 다른 영으로 기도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는 죄를 지으면은 성령이 소멸돼요. 성령의 불이 소멸되면 향을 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의 불을 위해서는 우리의 영이 정결하고 거룩하며 깨끗한 영을 유지해야 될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야고보서에 그렇게 말하지요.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있는 이유는 바로 거룩하고 깨끗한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로마서 8장 26절 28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27절에 보면은 마음을 살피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앞에서 우리가 요한일서 5장 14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응답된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지 우리는 잘 모르지요. 우리는 욕심으로 구하기가 쉽단 말이죠. 그런데 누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냐면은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27절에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이 임할 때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그 기도가 향을 살려서 하늘에 올라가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향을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지 말라고 했어요. 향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됩니다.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되죠. 더더구나 다른 신을 섬기는데 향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다른 종교에 가면 향불 많이 피워놓죠. 성경 그걸 금합니다. 출애굽기 30장 37절 38절에 보면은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자기를 위해서 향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39절에 8절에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랬어요. 이 향의 냄새는 오직 하나님만 맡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흠향이라고 하죠. 하나님만 맡아야 되는데 그것을 자기가 맡으려고 그 향을 만들면 백성 중에 심판받아 끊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취했어야 될 것을 자기가 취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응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기도, 죄를 품고 하는 기도, 욕심으로 하는 기도는 응답이 되지 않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죠. 하늘에 올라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에 보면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고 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도 기도가 응답 안 되는 것은 바로 정욕으로, 다른 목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먼저 자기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laughs> 자기가 그 기도의 유익을 취하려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해야 그 기도가 하늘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향을 불에 태워야 합니다. 향은 다시 말하지만 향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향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향은 불에 살라져서 하나님께 연기가 되어서 살라져서 그 연기가 올라갈 때 그 향의 존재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향은 살라지면은 향은 없어지는 거죠. 불살라서 없어지고 뭐만 남는가 하면은 연기만 남아요. 연기. 왜? 그 연기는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레위기 16장 12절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말씀을 잘 보세요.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기 향로를 가져다가 무슨 불을 가지라고 했습니까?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라고 했어요. 아무 불이면 안 되죠. 그리고 그 향을 가지고 대제사장이 이제 휘장 안은 지성소입니다. 보좌로 올라가는 거예요. 땅의 이 모형이 하늘에 그대로 연결된 것입니다. 근데 땅에서 휘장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하늘 보좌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13절에 보면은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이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랬어요.
여호와 앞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단 그 불을 가지고 향을 태울 때 향연은 연기라 그랬죠. 연기가 속죄소 앞을 자국해서 연기가 그 속죄소를 연기로 가려우는 거예요. 그걸 가려울 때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 했어요. 하나님을 보면 죽지요.